한덕수 총리 지금 얘기 재밌는 게 있잖아요.
예.
이제 공판 나와가지고 국무회의를 하게 된 경위에 대해서 그 이진관 부장이 이렇게 질문하죠.
예.
아니 군인과 시민들이 대치하고 있는데 당신은 무슨 조치를 했냐고 했더니 나는 국무위원으로서 국무회의에서 반대 의견을 내가지고 반대 의견을 내므로써 계엄을 막으려고 했다는 취지의 얘기를 했는데 이게 정말 국민들을 호도하는 것이 국무회의에 있는 국무위원들 전원이 계엄 반대해도 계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지. 예. 예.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국무회의는 뭐
그렇지.
형식적일
거수해가지고
어,
뿐이니까.
그냥 이야기 한번 들어봐라 이런 거지. 그래서 뭐 의결해가지고 결정하는 기구 아니잖아요.
어, 어.
계엄을 진짜 막으려고 했다면은 국무회의를 안 하면 돼요.
예.
국무회의를 안 해버리면 국무회의 심의 없이는 계엄 선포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죠.
불법이 되니까.
국무총리는 오히려 전화해가지고 오지 마세요. 지금 이거 막아야 됩니다.
아, 그렇지.
국무회의 하면 안 돼요라고 했는데 송미령 장관한테 전화해가지고 어디세요? 빨리 오세요. 지금 4명 모자라.
그렇지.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니에요.
어, 아,
근데 추경호도 마찬가지고 이게 국무회의, 의원총회 이런 절차를 안 하는 게 계엄을 막는 길인데 이 사람들이 희한하게 이걸 고집을 해가지고 버텼다.
예, 예.
계엄을 막으려는 의사가 전혀 없었다라는 걸 추론할 수 있는 거예요, 둘 다.